귀엽다. 이게 하나하나 펴야 돼. 하나, 솔잎 하나하나. 작년 생각 난다잉?
그니까. 작년 또 딱 이때쯤이었는데.
그니까. 그니까. 귀엽다.
안 덮일 것 같아.
아, 안 덮일라나?
아.
덮여?
오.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.
알겠습니다.
와, 맥주 땡기는 맛인데?
아, 진짜 크다, 얘.
대박이다.
대박. 금방 먹는다.
그치?
순삭.
다 먹을 수 있겠어? 여기?
다 먹을 수 있어.
당연하지. 왜 노래 안 불러줘?
아,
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영이 하은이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아영이 하은이 생일 축하합니다.
같이 불러.
애들아 고마워. <laughs>
귀엽네.
손, 손, 손. 아, 손.
앉아. 얼어가지고.
그니까. 맛있게 해줄게.
맛있겠다.
이번에 해감을 진짜 하루 종일 했거든.
그니까 저번에 돌봉골레였잖아. 모래굴레.
아니거든.
모래굴레 파스타.
그 정도는 아니거든.
모래굴레 파스타였어. 자기 접시 있는 게 자기 거지?
아니야.
그것만 먹는 거지?
다시 넣을 거야.
당장 빨리 해. 또 내.
아니야.
다 내 거야. 다 내 거야.
아,
하나 할 때 세 개 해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
굉장히 빠르네. 내 두 배네. 매콤하지. 싱거워? 짜?
짜.
짜?
응.
많이 짜?
먹어봐. 짜지?
응. 간을 하나도 안 했는데도 조개에서 간이 나와가지고.
맞아. 미쳤다.
국물도 퍼먹어야 돼.
알았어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난 조개가 없네.
저거 없어? 밑에 있을걸?
그래? <laughs> 먹어, 먹어. 짭짤하다.
조개를 좀 덜 넣었어야 됐나봐. 버터 한 조각 넣어볼까?
먹으라.
음.
김구름.
어떻게 거기 딱 떨어지냐?
김구름 그냥 떨어지기 무섭게.
맛있다. 버터 넣으니까 훨씬 맛있어졌어.
간도 맞아졌어.
응. 우리 캠핑을 작년 1월에 시작했나?
재작년이지.
2년 차네 그럼.
응. 한겨울에 캠핑 시작했어. <laughs> 미쳤냐고.
<laughs>
날씨 좋을 때 시작해도 모자랄 뻔해.
너무 맛있다.
지금부터 대형으로 살거라.
음,
아니, 그게 무슨... 아니요, 아니 될 말씀이세요.
달아.
어찌 하찮은 제가 아씨가 되겠습니까?
맛있지.
아씨 대신 살았으니 그 죄값을 치러야지.
줄까? 줄까? 안 되는데.
다음에 아유, 어째 저리 거슬까나. 짐은 다 내가
뭐? <laughs>
하게 키울게요. 너야말로 따뜻한 아랫목을 놔두고 왜 찬바닥에서 자는 게야? <laughs> 응.
됐어.
구름 가야 돼. 나와. 가야 돼. 제발. 가자. 간다. 빠이빠이. 가자, 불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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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 가자.